케이비에스 교통정보센터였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한다. 이십일 세기형 국회 싱크탱크 정치연구소 영앤영. 정치권에 보내는 고급진 정치 컨설팅, 오늘도 뜨겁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앤영의 첫 번째 영입니다. 최영일 시사평론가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다른 영입니다. 엄경영 시대정신연구소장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번 주도 뜨거웠어요.
아유.
이게 국민과 이게 민생과 뭐 얼마나 이게 관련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정치권은 뜨거웠습니다.
네네. 네.
무엇보다도 아, 김용 민주연구원 연구원 부원장 긴급체포, 그리고 구속영장 청구, 그리고 또 압수수색 시도, 이런, 이런 뉴스들이 모든 뉴스들을 다 빨아들였습니다.
부원장. 네. 음. 네네. 빨아들였죠. 네. 지금 뭐 일단은 그런데 저는 이 의혹 또는 어떤 부패, 비리 뭐 이런 혐의들에 대한 포착이 되면 공권력은 수사하는 거예요.
네.
마땅히 수사하는 거예요.
수사해야죠. 네.
그리고 이제 그게 수사하다가 뭐 아니면 수사 결과가 무혐의 되는 거고 뭔가 이상하면 기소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사법 절차에 따라서 이제 재판부가 유무죄를 결정하는 거고 이건 우리가 정해진 수순을 다 아는데 가장 이번 주에 묘한 대목은 이거예요.
네.
국정감사 삼 주차 민주당사 안에 있는 민주연구원 부원장 자리를 이제 압수수색한다는 건데 굳이 그랬어야 하나? 지금 지난 십일 일에 임명돼서 임명장 받고 세 번 출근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한 시간씩 남짓 있어서 뭐 도합 세 시간. 개인 비품은 와 있지도 않고 컴퓨터 들고 가려고 하면 이 컴퓨터는 공용 컴퓨터고 다 공용 자리고 부원장이 열 명인데 상근 세 명 중에 한 명이긴 한데 급여받는 상근직도 아니고 또 이 정시 출퇴근하는 상근직도 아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검찰 입장에서는 압수수색을 할 곳이 여러 곳이 있어요. 그런데 굳이 민주당사를 치고 들어간다. 이게, 이게 정무적 판단이라는 게 있는 거죠. 검찰이 우리는 좌고우면하지 않고 법 집행을 할 뿐이다 그랬지만
아니요. 정무적 판단 엄청 중요합니다. 검찰한테.
아 근데 정무적 판단을 안 하는 검찰이라면 피의사실 공표가 이렇게 정교하게 언론에 막 흘러나올 수가 있나요? 그런데 왜 그거를 너무 잘할 만한 검찰이 국정감사 오늘 끝나요. 사실 다음 주에 종합감사가 있습니다만 오늘 상임위들은 다 공식적으로 끝나는데 그걸 며칠 못 기다리고 오전에 체포, 오후에 하필 민주당사 압수수색. 이거는 너무했다. 네.
엄경영 소장님.
네. 아, 물론 검찰이 과잉 대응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도 당사를 수색한 적은 거의 없죠.
네.
그렇죠.
네, 하지만 최근에는, 최근에는 그러니까 압수수색에서 성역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한 십 년 전에만 해도 국회의원회관 검찰 못 갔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은 압수수색 막 하죠.
의원실 가죠.
예, 그리고 이제 어, 박근혜 정부 때도 청와대 압수수색 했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민주당이 전 당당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이 팔십칠 년 체제 이후로 가장 강력한 정당입니다. 백육십구 석의 의석을 갖고 있고, 그리고 필요에 따르면 양곡, 양곡관리법처럼 어, 법을 어, 단독으로 처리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국무위원은 물론이고 판검사까지 법과 절차를 위반한다면 언제든지 탄핵 소추가 가능하다.
음. 단독 처리할 수도 있고.
저는 그런 면에서 민주당이 좀 당당하게 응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민주당사 자체를 수색한 것이 아니고 민주당사에 새들어 있는 민주연구원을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검찰이 김용 부원장의 자택을 수사, 수색했단 말이죠. 그런데 거기서 주요 증거를 못 찾았다. 그러면 이제 제가 당사를 압수수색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다만 말씀하신 대로 국정감사가 예정, 그러니까 진행이 되고 있고,
음.
네.
그리고 바로 이제 대검 그 국정감사 앞두고 압수수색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아, 의도적으로 또는 결과적으로 이슈를 키우려고 했던 거 아니냐. 뭐, 아니, 오해를, 예, 오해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해받을 만한 여지가 있다.
네.
자, 그래서 이게 생각해 보시면 오전에 이 그 김 부원장을 체포했잖아요. 그럼 당사자부터 조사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신병 확보를 했잖아요. 그래서 전 정말 만에 하나 양보해서 이해하면 신병 확보가 안 됐어. 체포가 안 됐어. 그럼 압수수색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원장 자리를 왜 압수수색하냐면 현직이잖아요. 상근 부원장. 그러면 신병 확보를 위해서 의원실도 과거에 이석기 의원이나 가면 의원실도 압수수색하지만 개인 신체에 대한 압수수색도 영장을 따로 받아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요즘 휴대폰이잖아요.
네.
휴대폰 압수하고 개인 이 저 혹시 뭐 소지품 중에 또 의심 갈 만한 게 없나 수첩 같은 거 확보하고 이런 게 중요한데, 아니 개인 신병을 오전에 확보했으면 지금 신문을 막 초기 시작하고 있는 와중인데 별로 가지도 않는 자리를 가는데 그게 말씀하신 대로 제일 야당 당사다. 그럼 검찰이 어 생각해보고 어 대검 감사도 있고 지금 이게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뻔히 다 알잖아요. 그럼 다음 주쯤에 한번 압수수색 치지 뭐 이럴 수 있는데 그 왜 이렇게 다급하게 갔으며, 그다음에 여기서 참 의심스러운 대목을 검찰이 스스로 자초한 대목이 많다. 그래서 이거는 민주당의 대응, 아까 제일 야당이 좀 의연하게 대응해라. 의, 가장 의연하게 대응한 게 뭐냐면 박범계 의원이 자 그럼 뭐가 필요하냐? 영장 안에 가져가려는 물품이 뭐냐? 우리가 임의 제출을 할게. 그리고 내일 날이 밝으면 다시 한번 예, 얼굴 맞대고 얘기해보자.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좀 국민들이 오해할 수 있는 발언을 했어요. 지금 야당이 여당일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네.
언론사까지 며칠 동안 압수수색하지 않았습니까?
네.
채널에이를 사흘 동안 압수수색 시도를 했는데 대치해서 못 들어갔고 사흘 후에 이미 제출한 거예요, 결국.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청와대 압수수색 당한 적 없어요. 이미 제출했어요.
네.
결국은 못 들어가고. 다 결국 그런 식으로 끝났는데 다른 데는 성역이 없으니까 다 압수수색 한 것처럼 얘기를 해버리면 민주당사만 지금 뭐 성역이냐 이렇게 되는데 그 방식을 제출했는데 제안을 했는데 검찰이 거부. 그리고 야간 영장을 따로 가져와서 심야에라도 우리는 이거 바로 가야 되겠다. 뭐가 그렇게 급한데요? 민주연구원이라는 자리가. 그래서 이거는 검찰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과잉 압수수색으로 비춰지면서 오해를 자초했고 이 불에 기름을 부어버려 놓고는 아유 우리는 좌고우면하지 않고 법 집행을 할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글쎄요. 글쎄.
근데 시기적으로 다음 주에 압수수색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십오일 화요일인데요. 윤석열 대통령 국회 시정연설 예정돼 있고 그리고 월요일은 말씀하신 대로 국회 종합감사가 있습니다.
네. 음.
그, 그니까요.
그러니까 관련자들이 다 가야 되고.
이번 주도 안 되고요. 다음 주도 안 되고 그 다음 주도 안 될 건데 왜 이렇게 검찰은 이런 선택을 했을까 이렇게 조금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음. 아니 지금 윤 대통령의 다음 주 일정 때문에 국회에서 불미스러운 상황을 이 검찰이 이제 빌미를 제공하면 안 된다라고 지금 얘기하셨으니까 지금 대검찰청 감사는 뭐 엊그제였고 오늘은 교육위에서 마지막 날 이제 김건희 여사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해서 이 두 대학의 총장들이 와서 증인으로 지금 이제 이 증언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인데 그렇게 하루하루 하루 스케줄을 따지면 검찰이 다 정무적 판단을 해야 되니까 압수수색하기 어렵거든요.
이미 만들었는데요.
근데 하필이면 그 어려운 와중에도 그럼 아니 대통령의 시정연설은 중요한데 국회 국정감사는 안 중요합니까? 행정부 일정도 중요하지만 입법부 일정도 중요한데 지금 딱 이 저 엄 소장님 말씀 들어보면 검찰은 어유 대통령 일정은 우리가 보호해야지. 입법부 일정 우리 알 바 없어. 치고 들어가. 국정감사는 뭐 난리 나도 우리 상관없어. 이런다는 겁니까? 안 되잖아요. 다 존중해야죠.
자, 우리가 시각을 좀 달리해서 이렇게 보죠.
음.
자, 이번 국감은 기억하시겠지만 처음에 윤석열 대통령 비속어 논란으로 시작을 했어요.
외교 참사로 시작을 했죠. 야당 입장에서는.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그 국감 말미에 갑자기 이재명 대장동 의혹이 이제 나와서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 이재명.
음.
그러니까 이 포스트 대선으로 국감이 치러졌단 말이죠.
네.
물론 중간에 카카오가 조연으로 잠깐 등장하긴 했지만 그런데 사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전방위적인 수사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되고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미 예고돼 있었다.
네.
그리고 이미 예고된 수순이라고 우리가 다 예측하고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자, 지금 윤석열 정부의 검찰은 과거 문재인 정부에서 오 년을 경험했단 말이죠. 그야말로 탈탈 털렸잖아요.
음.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검수완박까지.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비리가 나왔다.
수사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자 유, 유동규 전 본부장이 오늘 첫번 오늘 처음으로 재판에 출석했어요. 어저, 어저께 새벽에 나와서 어제 자정에 나왔죠.
음. 네네. 네.
그러면 적절하게 저는 압수수색했다고 봅니다. 다만 이것이 자 제일 야당이라서 못 들어갔냐? 그건 옛날 프레임에 불과합니다. 자, 민주당 당당하다면 협조해주면 되는 거죠.
자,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기자회견을 열고 그래 다 특검하자, 특검으로 다 넘기고 넘기고 우리는 민생으로 가자 얘기했습니다.
네네. 특검. 네네.
그랬더니 어, 국민의힘에서는 물타기라고 바로 거절합니다.
바로 거절했죠. 이게 당연한 게 이제 여당 입장에서는 지금 여당 시각으로는 검찰이 아주 잘하고 있는 거죠. 속도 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보니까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얘기할 거리가 너무 풍성해졌어요. 자, 왜냐하면 측근이 다 있어. 예를 들면 뭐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 지금 뭐로 돼 있습니까? 쌍방울 관련 뇌물 혐의로 구속돼 있죠.
예.
그다음에 정진상 실장, 민주당이 요직을 맡았는데 맡은 지 얼마 안 돼서 성남에프씨의 사실상 구단주 역할을 했다.
네.
이런 혐의로 지금 수사 대상이 됐죠. 거기다가 최측근이라고 달랑 두 명, 정진상, 김용 이렇게 언급이 되는데 김용 이제 지금 부원장도 이번에 이제 바로 대선 자금으로, 이건 제일 커요.
영장실질심사 지금 받고 있습니다.
대선 자금이 언급됐기 때문에 바로 이제 체포됐고 구속영장 실질심사 결과가 오늘 밤 내일 새벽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올가매 가는 과정이 올가미가 점점 점점 좁아지고 있는 거죠. 그럼 그 마지막 정점은 이재명 대표인데, 자, 이 민주당 관점이나 혹은 뭐 여야 관점이 아니라 그냥 국민 관점에서 보면 국정감사에서 계속 얘기됐던 거 지금 거의 민주당이 얘기도 안 하고 사라졌는데 처음에 민주당의 전략적 카드는 뭐였냐면 김건희 특검이었어요. 심지어는 혹은 그러면 쌍특검, 예전에 예전 이야기가.
네. 네.
그런데 지금 오늘은 김건희 뺐어요. 민주당이. 쌍특검 얘기도 빠졌어. 대장동만 가지고 그럼 특검하자.
아니, 또, 또 김건희 특검도 한답니다.
예.
아까 김용민 의원 얘기하는데.
아, 아니 그것도 그것도 일관적으로 추진한다라고 민주당 의원들은 얘기하고 있는데 지난 삼 주 동안에서 처음에 등장했던 카드인데 지난 두 주는 뭐 별로 언급이 안 됐으니까 언론에도 안 나왔고 오늘 교육위에서 그냥 이제 총장들한테 이게 합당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다예요.
네. 말이 없었죠. 예.
지금까지는. 끝나고 나면 해야 되는데 앞으로 타이밍이 언제 있겠습니까? 김건희 특검 얘기할. 왜냐하면 지금 공세에서 수세로 완전 전환됐단 말이에요. 민주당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보면 오늘 이재명 대표는 적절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여당은 절대 안 받는다. 특검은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검찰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근데 문제는 검찰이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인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지금 서욱 국방부 장관, 김홍희 전 해경청장 오늘 구속영장 실질심사. 심지어 같은 주간에 또 이 탈북 어민 북송 관련해서 노영민 전 청와대 비서실장 소환 조사 열두 시간. 거기다가 이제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또 체포, 구속영장 청구. 지금 이게 이번 주에 다 벌어지고 거기 당사까지 치고 들어가요. 근데 문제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언제 수사 결과 발표 나와요? 이, 이, 이 질문을 국감에서 했더니 아이 통상 늦어집니다.
자, 그 얘기는
근데 왜 어떤 건 이렇게 빠르고 정광석화처럼 어떤 건 저렇게 더딘지 그게 딱 경계가 너무 명확하다 하다 보니까 이거 너무 검찰이 좀 여기서도 속도전을 오버하면 국민 여론에 약간 역풍이 생길 수 있다.
네.
이걸 좀 저는 검찰이 검찰 스스로를 위해서 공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완급 조절 해주는 게 좋겠다. 이런 조절, 조언을 드립니다.
자, 이제 이재명 대표가 오늘 특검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죠. 기자회견을 통해서. 그런데 저는 일단 이재명 대표는 지난 대선에 당선될 뻔했습니다. 영 점 칠팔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졌지만, 그리고 지금 제일 야당 대표죠.
네네네. 네.
그리고 차기 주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분입니다.
네.
그런데 사실 여부를 떠나서 대선 자금 의혹이 불거졌다는 것 자체가 일단 충격적입니다.
음.
그리고 김용 부원장은 이재명 대표가 유일하게, 유의하게 인정한 정진상 정무실장하고 함께 인정한 핵심 측근인데요.
네.
자, 그러면 핵심 측근이 만약에 돈을 받았다면, 물론 본인이 직간접적으로 연관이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저는 정치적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음, 음.
그러면 오늘 특검 기자회견을 할 때 최소한 정치적 책임에 대해서는 언급이 좀 있어야 된다.
네, 네. 음.
아, 그런 게 좀 아쉽고 책임 있는 정치인 자세가 아니다. 이렇게 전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이재명 대표는 사실 불리할 때마다 특검 얘기를 했습니다.
음.
작년 선거운동 기간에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특검 받다고 했죠. 그때도 조건을 걸었습니다. 고발사주하고 생특검 하자.
음.
그리고 올 구월에도 이재명 특검 받겠다. 그런데 거기에 뭘 걸었냐면 말씀하신 대로 김건희 특검 같이 걸었어요.
음. 네.
근데 제가 보기에 김건희 특검하고 이재명 특검은 다릅니다. 형평성이나 뭐 기타. 그리고 이제 김건희, 김건희 여사가 대선에 출마할 리도 없을 뿐더러, 그죠?
음.
또 이 차기 정치 지도자도 아니란 말이죠.
음.
자, 그런 면에서 저는 이재명 대표가 불리할 때마다 특검 얘기를 꺼내고 그에 대한 진정성 얘기 안 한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핵심 리스크는 바로 불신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 당대표 되고도 지지율이 별로 안 나오는 거거든요. 전 그런 면에서 이재명 대표의 특검 제안이 진정성이 있었나 이게 좀 의심스럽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의혹과 같이 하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에 부산저축은행 주임검사로 수사했다는 거, 대장동.
음.
그리고 또 김만배 화천대유 대주주 누나가 샀다는 윤석열
연희동.
네.
대통령 부친 집, 이걸 같이 수사하자고 했단 말이죠.
음.
네.
그런데 이 현행범이 아닌 이상 현직 대통령은 소추할 수 없습니다.
네.
기소할 수가. 물론 수사는 할 수 있어요.
네.
어, 예, 예, 수사는 할 수 있는데 소추할 수 없는 없단 말이죠.
예, 수사는 할 수 있어요.
그럼 실익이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럼 차라리 자, 정권을 민주당이 장악을 하든 아니면 국민의힘이 다시 정권 재창출을 하든 대통령 끝나고 마음대로 실컷 수사하면 됩니다.
음.
왜 그걸 무, 무리하게 같이 끼워 맞추려고 합니까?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정치적인 제안을 한 건데 쌍특검을 이제 혹시 청취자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 게 그럼 특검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뭐 김건희 사건도 다루고 이재명 사건도 다루고 이건 아닌 거고 각각 다른 특검이 이제 임명이 돼서 가는데 자, 우리도 하나를 내놓을 테니 당신들도 하나를 내놔라.
네. 아니, 그렇죠. 다른 특검을. 네.
왜냐하면 국민적 의혹은 여야 구분 없이 예를 들면 이재명이 수상하면 김건희 여사는 안 수상하고 김건희 여사가 수상하면 이재명은 결백하고 이 진영 논리인데 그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는 다 수상해. 수상한 건 다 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우리 쪽도 하나 내놓을 테니 그쪽도 하나 내놓으시오. 이런 정도의 정치적인 딜이라고 생각을 하고 안 받아들여질 가능성까지도 고려하면서 이제 던진 거고요.
예.
지금 하나도 안 됐잖아요. 여야가 뭐 합의가 되겠습니까? 특검이. 오늘의 제안도 안 될 거라니까요. 왜냐하면 여당은 지금 너무 검찰을 신뢰하는 입장이야.
네.
근데 민주당은 너무너무 불신하죠. 이 시각 차이가 백팔십 도 다르기 때문에 안 되는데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걸 던지지 않을 수는 없는 게 자, 민주당 차원에서는 지금 검찰의 이 행태가 신뢰스럽지 못하다. 이건 굉장히 정치 공작적인 냄새가 난다. 그래서 이게 하명수사냐 뭐 정치 탄압이냐 얘기를 하고 그것을 검찰이 굳이 당사를 밀고 들어가려고 함으로써 그 불신을 자초해버린 또 측면도 있다. 이게 패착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럼 앞으로 이게 어떻게 흘러가야 되냐면 어쩔 수 없죠. 일차적으로는 지금 검찰의 조사가 나와야 되는데 저는 아까 살짝 지금 이제 엄 소장님이 충격적이다 이렇게 표현하신 게 매우 수사적 전략이다. 하나도 안 충격적이에요. 화천대유에서 뭐 수천억의 단군 이래 최대 수익을 냈고 내도록 한 것은 상한선, 이 캡도 씌우지 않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밀어준 거고 그것은 담합관계고 이 중에 적지 않은 돈이 대선 자금으로 흘러갈 거야라는 얘기는 여당에서 당시 야당이었죠. 계속 주장했던 거예요. 그때 나온 게 세 글자예요. 저수지, 저수지가 있다. 저수지를 찾아라. 돈의 흐름을 찾아라. 그래서 결국은 돈 받은 사람이 도둑이다.
저수지는 제가 잘 찾아요. 네.
이런 얘기를 이재명 대표가 하는데 누가 걸렸냐면 그때 곽상도 전 의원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그 아들이 툭 튀어나오는 바람에 여야가 다 걸려있네 결국은. 근데 지금도 보면 오십억 클럽은 사라져 있고 결국은 그 일 년여 동안 얘기됐던 것의 귀결이 없나 보다. 성남에프씨 나오고 쌍방울 나오고 하다가 이제서야 나온 거죠.
조용히 했어요. 네, 나왔어요. 지금 나왔어.
나온 거죠. 이제서야 나온 거죠.
자, 육삼칠사 님 대선 때 두 여야 두 후보 모두 국민 앞에서 약속했습니다. 쌍특검 가야 한다고. 특검 얘기했는데 왜 가지 않는지. 검찰은 예나 지금이나 국민들에게 믿음을 주지 못합니다. 검찰 개혁은 요원한 건가요? 얘기합니다. 아, 칠삼팔삼 님은 정치인들은 사오정인가요? 자꾸 억지 부리고 거짓말하고 딴소리만 합니다. 어, 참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런데 압수수색 얘기가 나오고 특검 얘기 나오면서 또 정국은 경색돼 있는데 또 급 경색 또 됩니다.
음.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네네네네네네.
자, 저는 제가 보기에는 민심이 중요하다.
아니 그래 예 말씀하세요. 음.
그러니까 뭐 저는 충분히 최영일 평론가 말씀하신 거 뭐 대부분 동의합니다.
음. 음.
네.
하지만 민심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그러니까요.
예.
검찰이 움직이는 거 그리고 특검 던진 거 거, 국민들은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여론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한국갤럽 여론조사가 아주 절묘하게 나왔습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이 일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죠.
음.
네.
네, 떨어지고 어, 이 보수층에서는 결집이 높아졌는데 어, 이를테면 중도층에서 빠졌어요.
음.
그러니까 중도층이 안보 이슈와 이번에 어, 이 김용 부원장 수사에 대해서 별로 반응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이 중요한 사실이 또 하나 있어요. 민주당 지지율도 지난, 지난달에, 아, 지난주에 비해서 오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음.
네.
같은 갤럽 조사의 추이가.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재명 사법 리스크가 민주당 지지율에 반영이 되고 있다.
음.
국민이 싸늘하게 보고 있다. 이걸 반증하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나 검찰만 탓할 것이 아니고 민주당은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 행태에 대해서 성찰하고 돌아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대체로 그 분석엔 동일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게 하나는 검찰의 수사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부패나 비위의 혐의가 있으면 수사하라니까요. 근데 합리적으로 차분하게 수사하면 되는데 저는 자꾸 이 검찰이 왜 미덥지 못하냐면 언론의 중심을 장악하려고 하는 것 같은.
네.
예를 들면 이게 미묘한 게 김용 부원장이 체포된 게 엊그제예요.
네. 예.
사십팔 시간 지나서 오늘 풀려나야 되는데 구속영장 친 거고.
저, 저, 아까 엄 소장님이 말씀하셔가지고 한국갤럽 여론조사 개요 얘기해야 됩니다.
네. 아, 여론조사. 어. <laughs>
지난 십팔 일에서 이십 일 동안 조사했습니다. 그 조사 개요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